복합 조미료의 세대가 이 세대였는데, 예를 들어 향을 내는 성분들, 합성 착향료, 아니면은 합성되어 있는 맛성분, 다른 데에서 뽑아내서 인공적으로 그 맛을 흉내낸 그런 화학 조미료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실은 이거를 천연 조미료의 시대로 끌고 들어온 게 바로 삼 세대 조미료의 시작이에요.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, 엄마는 맛선생 이러고 들어본 적 있나? 아, 없어. 야, 나만 이 씨엠송을 기억하는구나. 정혜영 씨가 광고 모델을 했었던 엄마는 맛선생부터 시작해서 맛선생은 아직도 판매하고 있어. 물론 삼 세대 조미료에서 살아남은 브랜드들이 거의 없는데 우리나라에서 살아남은 거의 유일한 브랜드, 엄마는 맛선생이라는 브랜드예요. <laughs> 대상에서 맛선생이 나왔어. 그러면 씨제이에서 가만히 있을 수 있어, 없어? 없어. 그래가지고 얘를, 얘랑 대적하는 놈으로 뭘 만들었다? 산드레. 그치. 어. 대상이랑 씨제이가 조미료 얘기만 했다 하면은 뒤지게 싸워요. 천연 조미료의 시대가 열린 게 바로 삼 세대 조미료다. 그래서 좋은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는 해. 가격이 비싸서 <laughs> 그렇지 돈 많이 내고 이렇게 음식 하잖아요. 그러면은 나도 이거 쓸 수 있어. 어, 쓸 수 있어.